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호소자로는 경기 안성시 원곡면 성은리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 1848평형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사건번호 2023 타경 2747번입니다. 감정가는 37억 3255만원이며 토지면적 1848평형에 건물면적은 1061평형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26억 1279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2억 6128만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8월 11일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로 2차 유찰 시 3차 최저가는 18억 2895만원이며 3차 입찰은 2025년 9월 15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안성시 원곡면 성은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평택 제천고속도로 서안성 IC와 경부고속도로 남사 진위 IC 생활권으로 안성 하이랜드 일반 산업단지 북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창고 입찰 시에는 위 자료를 참고하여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안성 공장경매로 진행 중인 안성시 원곡면 성은리 매물은 토지면적 1847.7평형에 건물면적은 1060.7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7월 기준으로 37억 3255만원이며 1회 유찰된 후 변경되어오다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6억 1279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5년 8월 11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2억 6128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공장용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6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40%에 용적률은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의 감정평가서상 1996년 10월에 사용승인된 건축물로 2005년 4월에 증축된 공장 및 창고 등으로 구성된 매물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 및 부과 내역은 건축물 대장을 직접 발급 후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 산말속에 준 권리는 2021년 5월에 사용승인 2021년 5월 31일에 설정된 우포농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2억 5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79억 8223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현황 조사 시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를 포함하여 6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1억 5천만 원에 월세는 450만 원이며 미배당 요구권자입니다. 입찰 전 현장 조사 등을 통해 권리 및 점유 현황을 추가 체크 후 입찰이 필요할 듯하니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사건이나 도로 등은 지분경매입니다. 일부 토지에 대한 농지 취득 자격증명 제출을 요하는 사건이며 기계, 기구 일부는 확인 불가한 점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안성시 공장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안성시 원곡면 성은리 인근 공장 창고 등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최근 거래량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안성시 원곡면 인근 공장 창고 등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안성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안성시 공장 직전 6개월 매각가율 64%, 매각률 50%에 경쟁률은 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안성시 공장 창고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안성시 원곡면 성은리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 1848평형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